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지안아, 오늘 1월 24일 우리 QT잖아. 우리 지안이가 기도하고 시작할까? 자, 이거 보고 지안이가 시작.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 잘 읽었어요. 자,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이 말씀도 우리가 한번 지안이 읽어볼까? 읽을 수 있죠?
이거요?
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이야. 근데 오늘 말씀은 제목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목이. 자, 오늘 그러면은 우리 손유희가 있는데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한번 해볼까? 응? 자, 지안아, 전도사님 한번 보고. 자, 하늘로부터, 응. 지안이도 소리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손유인데 우리 지안이 너무 잘했어요. 자, 지안이는 누구의 자녀야? 지안이는 누구의 자녀야?
엄마 아빠.
엄마 아빠인데 엄마 이름은 뭐야?
김동희.
김동희. 아빠는?
윤철민.
아빠 이름 윤철민이지. 근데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했어. 그럼 예수님도 아버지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일단은
있다는 거지. 그럼 예수님의 아버지가 곧 누구라는 거야?
예수님.
하나님. 오늘 말씀 제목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랬어. 지안이는 엄마 아빠의 딸이잖아. 어? 근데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냐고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근데 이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기뻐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럼 지안이도 엄마 아빠한테 기뻐하는 자녀일까 아닐까?
자녀, 예.
어떤 자녀?
하나님.
기뻐하는 자녀라는 거지, 지안이도. 오늘 왜 하나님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자녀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우리 한번 말씀을 보자. 응? 예수님이 응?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땅에 오신 거야. 그래서 오셔가지고 세례를 받았어요. 근데 세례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물로다가 더러운 몸을 씻는 거야. 근데 우리 성경 말씀 들었을 때 예수님이 죄가 있다고 그랬어? 없다고 그랬어?
있다.
아니야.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죄가 없는 분인데 우리와 같이 되시기 위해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응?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순종해서 세례를 받았단 말이야. 그럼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할까 안 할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들었잖아. 그럼 기뻐할까 안 기뻐할까?
기뻐해.
기뻐하지. 하나님이 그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기뻐하셨거든. 오늘 말씀에도 뭐라고 돼 있냐면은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 이는 내 사랑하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자라 하시니라. 그럼 지안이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예요, 아니에요?
자.
기뻐하는 자이지. 그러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딸입니다. 한번 이야기해볼까? 지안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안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딸입니다.
딸입니다. 지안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딸이야. 응? 그러면 지안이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기쁜 거야, 안 기쁜 거야?
기쁜 거.
응, 기쁜 거지. 우리 지안이 엄마 아빠랑 또 하나님 믿으면서 계속 기쁘고 행복한 친구가 돼요. 자, 기도하자. 자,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 하나님, 우리 지안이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에게 기뻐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엄마 아빠에게도 기쁨을 받는 지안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